자, 수술 전에 수술 부위 상태 확인해야 되니까 다리 좀 만져볼게요. 자, 조금 아픈가? 이쪽은? 그래요. 수술 잘 될 거야. 걱정 마세요. 안녕하세요, 환자분. 저는 외과의사 도영우입니다. 담당 주치의고요. 제가 수술해 드릴 거예요. 그동안 좀 많이 아프셨어요?
네.
제가 잠깐 진찰을 좀 해볼게요. 자, 이 배 아래쪽 누를 때 아프세요?
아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. 내일 수술 제가 잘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오늘 밤에 푹 주무세요. 잘 잤어요? 통증은 어때?
아픈 건 덜한데 나 집에 언제 가나?
아, 뭐 그건 당장은 알 수가 없고 검사 결과 좋아지고 있고 뭐 통증도 좋아지니까 곧 갈 수 있겠지. 걱정 말아요.
뭐야, 왜 저래? 의사가 저렇게 환자한테 반말해도 되는 거야? 왜 민원 올릴 거야, 민원?
안녕하세요, 환자분. 밤새 아프신 건 좀 어떠셨어요? 잘 주무셨어요?
아, 어제보다 덜 아픈데 나 집에 언제 가나?
아, 혈액 검사도 좋아지고 있고 아프신 것도 덜하니까 곧 가실 것 같은데 날짜를 당장은 못 정해요. 제가 열심히 치료할게요.
할아버지, 이제 검사 가야지, 검사. 갑시다. 김현대님, 이제 검사 준비 다 됐습니다. 검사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.
아파요, 아파.
아유, 주사바늘 들어가니까 아프지. 좀 참아요.
너무 아파요.
많이 아프세요? 바늘이 굵어서 조금 아프실 수는 있어요. 들어갈 때만 좀 아프니까 잠깐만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